안녕하세요. 강동구청 리포터 장경아입니다. 올해는 장마가 일찍 끝나고 폭염이 빨리 찾아왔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야외가 뜨겁고 더워 잠시도 서 있기가 힘든데요. 강동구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폭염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본격적으로 폭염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대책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가장 뜨거운 낮 시간대, 강동구에서는 주민들이 더위를 피해 쉴 수 있도록 무더위 쉼터 총 이백십오 곳을 운영 중입니다. 주로 동주민센터, 경로당, 도서관, 병원 등이고 자세한 쉼터 리스트와 위치는 강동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유동인구가 많은 횡단보도나 교통섬 등에 설치된 햇볕을 피해 쉴 수 있는 그늘막이 강동구 내 총 이백오십이 개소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외부기온, 풍속 등을 자동으로 감지해 스스로 펴지고 접히는 기능을 가진 스마트 그늘막은 신속하고 효율적인 그늘막 관리가 가능합니다. 폭염은 취약계층에게 더욱 위험하죠. 강동구는 독거 어르신, 장애인, 만성질환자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방문간호사와 사회복지사 등으로 구성된 재난도우미 백오십칠 명을 투입해 직접 가정을 방문하거나 전화로 안부를 확인하고 건강 상태를 점검합니다. 또 이백이십육 가구에는 쿨링 스카프, 쿨링 타올, 부채 등으로 구성된 폭염 예방 물품도 지원하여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폭염 경보가 이어지는 요즘 도심 속 오아시스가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강동구는 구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시원한 피서를 즐길 수 있도록 수변 공간과 공원 물놀이장을 본격 운영합니다. 이곳은 현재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고 있는 강빛숲 근린공원 물놀이장입니다. 워터드롭, 조합 놀이대, 바닥분수 등 즐겁게 놀 수 있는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있는데요. 이곳 외에도 두리 어린이공원, 성심 어린이공원, 고덕천 물놀이장에서 공원형 물놀이장을 팔월 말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동식 물놀이장은 오는 칠월 이십삼일부터 운영하는 벌말 근린공원과 암사역사공원을 시작으로 팔월 일일부터는 성내안이공원과 올림픽파크 포레온 제일 호 근린공원에서도 마련됩니다. 이동식 물놀이장은 팔월 십칠일까지만 운영되니 놓치지 말고 꼭 방문하셔서 더위를 날려보세요. 강동구의 폭염 대책과 물놀이장 현장, 저와 함께 알아봤는데 조금이나마 시원해지셨나요? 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을 날 수 있도록 폭염에 신속하고 발빠르게 대응하고 실효성 있는 폭염 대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모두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